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K입니다. 10월 23일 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쉬셨습니까? <laughs> 네. 자, 오늘 새로운 또 월요일이 시작되는데요. 날씨도 뭐 괜찮죠? 네. 딱 매매하기 좋은 편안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아침 또 조심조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 다우지수는 0.71% 많이 올랐네요. 0.71% 상승했고요. S&P 500 지수 0.51%, 나스닥은 0.35%, 또 MSCI 한국 ETF 0.75% 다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네요. 자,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0.55포인트 올라서 330.15로 장을 마쳤고요. 오늘 아침 예상지수는 상당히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많이 오를까요? 그렇죠. 삼성전자가 예상가가 매수 호가가 273만원 가리키고 있네요. 오늘 274만 4천원 넘어가는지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좀 내려올 겁니다. 시가 가면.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 현재 1.28%로 아주 높게 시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약간 밀리는 듯도 하지만 1.28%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 날은 추세 변경선 327.95 여기하고 그 다음에 5일선이 65였습니다. 328.65. 오늘은 좀 여기 11선입니다. 5일선 85, 11선이 이제 많이 올라왔죠. 여기입니다. 이렇게 일봉 차트에 11선 328, 5일선 85, 328.85. 네, 그래서 65하고 95 파란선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위로 돌파 시도했죠. 뭐 매매하기가 아주 들어가기도 뭐하고 안 들어가기도 뭐하고 <laughs> 아주 괴로웠는데 결국 마지막에 들어주면서 끝내서 뭐 한번 시도하면서 잘 뭐 그런 대로 마무리했는데 2포인트 정도 지금 보였죠. 또 되게 시장이 강했던 게 외국인들이 갑자기 그 전날에는 막 매도하더니만 입장을 바꿔서 이제 막 매수를 해서 2천억 넘게 2014억 현물 외국인이 매수하고, 삼성전자가 그 중에서 800억 원 매수 들어와서 상승했습니다. 지수가. 선물도 많진 않지만 한 1659계약 순 매수한 걸로 집계가 되네요. 자, 기술적으로 12월물은 완전 뭐 꺾어지는 듯 했죠. 고점에서부터 밀어서 내렸는데 이걸 다시 삼성전자 상승하면서 같이 돌려 세워버렸습니다. 삼성전자도 이거 완전히 보통 그래프 같았으면 이거 벌써 내려오고도 남았을 건데 지금 이건 기술적으로 판단할 영역을 벗어난 듯합니다. 좀 내려오면 가격이 고점 대비 조금 밀린다 싶으면 저점 매수가 들어와서 아주 돌리고, 이게 올라가면 지수가 아주 크게 영향을 받아서 바로 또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고점에서 조금 밀리기는 하는 구간에서 많이 내려오긴 했죠. 근데 지수는 많이 밀리지는 않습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삼성전자에서 매도가 나오더라도 다른 종목으로 코스피 지수의 거래소 종목의 다른 종목들로 매수가 그 매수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시장을 다 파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상승 오늘 위로 올라가서 좀 굵게 표시해놨죠. 세 군데는 좀 굵게 표시해놨습니다. 이게 좀 뭔가 추세 변경선들이긴 한데 그 중에서도 좀 더 자세히 봐야 되는 그런 지점들, 제대로 넘어가기 어려운 지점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274만 4천원 그렇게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한번 밀렸죠. 이제 오늘 요거 넘어가나 한번 살펴봐야 될 테고요. 코스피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330.25짜리 여기 돌파하는지 또 지켜보겠습니다. 돌파해서 빨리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밀리면 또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 또 보일 거예요. 미국 증시가 한번 튀어 올라갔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초반 상승 추세 형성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뭐 하락분 절반 정도 만회했는데 오늘 이렇게 강세 보이면서 출발하면 어느 정도 고점 부근까지 돌파 시도를 한번 시가에 돌파 시도하다 밀릴지, 밀리다가 다시 올라갈지, 그냥 올라갈지, 요거 삼성전자 재밌습니다 요새. 자, 오늘 관심사항 외국인의 현선물 매매 동향 살펴보기.
네, 그리고 삼성전자 여기 5일선하고 11선 오늘 거의 같은 지점인데요. 5일선 지지 여부, 그리고 일간변곡점 274만 4천원 요 구간 시세 방향 확인, 넘어가는지 깨지는지. 선물지수 일간변곡점 329.05 위로, 여기 일간 변곡점이죠. 05 위로 올라가서 330.25 돌파하는지 확인하기. 여기 세 개 오늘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개장 직후에는 빨리 안 할 거예요. 항상 얘기하지만 첫째 별 도달한 다음에 해도 아무 이상 없고, 횡보하고 꼬리 달리면 일단 첫째 별 보기 <laughs> 가서 보기 하겠습니다. 지난주도 그렇고 지지난주도 그렇고 약간 가두는 분위기 좀 있죠. 초반에, 나중에 뭐 이렇게 진행되더라도 초반에 가두는 분위기 좀 많이 나오니까 어쨌든 분위기 봐서 하겠지만, 어쨌든 꼬리 달리면 일단 매매 자제하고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입니다. 전일 야간 선물 종가 330.15 기준으로 해서요. 상단은 위쪽 추세 변경선 332.95에 있습니다. 이 파란 선 332.95. 바로 위에도 330.45에 있긴 해요. 근데 이거 상승하면 바로 나오니까요. 네. 위쪽까지 보겠습니다. 332.95, 하단은 11선 327 여기요. 그리고 개장 직후에 330.15 기준으로 해서 추세 변경선 위로 45 위로 50 돌파하면 매수 시도 한번 해보겠고요. 전일 고가 329.65 요거 깨면 매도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꼬리 달리면 일단 보류입니다. 첫째 별이 이거보다 더 멀리 있을 수도 있어요. 더 내려가야 첫째 별이 형성될 수도 있고, 풋옵션이요. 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여기 돌파하면 매수 준비해야죠. 빨리 넘어가는 흐름 보면 매수. 근데 오늘 아침에 보면 330.50 아래로 유지가 되면 다시 밀릴 가능성 높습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330.50 아래로 네, 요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 아침에 중심값 계산해 드리는데요. 개장 이후에 확인하고 두 개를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10시 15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 야간 해외 선물 방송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11시까지만 진행하고요. 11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무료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 진행해 드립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